엄마가 여기 있다. 응? 화? 어머, 연번이네? 멋진 포켓몬이구나. 단델에게 이야기는 들었어. 포켓몬 도감 받으러 브레시 마을에 간다며? 응. 응? 용돈. 아, 포켓몬 센터에서 상처약이라든지 이것저것 살 때 쓰렴. 연번이는 너를 위해 열심히 싸워주는 거니까 너무 힘들게 하지 말렴. 그렇긴 하죠. <laughs> 화! 연번이 키로스를 부탁할게. 무슨 일이 생기면 집으로 돌아오렴. 집에선 푹 쉴 수 있으니까. 글쎄요. 잘 안 돌아올 것 같은데. <laughs> 바이올렛에서도 그랬지만. 응? 그럼 가자. 이 한 걸음은 챔피언을 되기 위해 첫 걸음이 될 거야. 아? 풀숲에 나온 포켓몬 싸우기 위해서 흑나송을 단련시켜야지. 응. 고라, 아, 저기야? 생각보다 가깝네. 응. 빨간색, 볼마크가 있는 거 알아. 응, 다 보여, 보여, 보여. 응, 자세히 설명해줘서 고맙다고 해야 되려나요? 에? 에? 쇼커키를 왜 막고 있어? 에? <laughs> 강제로 이쪽으로 가라는 거야? 알았어. 일단 갈. 어이, 어이, 잠깐만, 잠깐만. 에? 잠깐. Random encounter 아니었어요? 에? 왜 도망가? 어? 느낌표는 뭐지? Random encounter인 줄 알았더니만, 아이템이다. 저렇게 포켓몬들이 나와 있네요. 응? 그럼 아까 전에 이벤트라서 random encounter를 일부러 만나게 한 건가? 뭐 그건 좋지요. 응? 호브 어디 갔어? 어이, 리자몽 여기 왜 있어? 리자, 잠깐, 그러고 보니까 이 오른쪽 스틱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리고 있는데 화면이 안 돌아가네요. 응? 챔피언이었다고? 응? 여기 있는 뭐야? 아, 에? 들어가죠? 에? 에? 매그놀리아 박사? 에? 로즈 아니야? 아, 로즈 매그놀리아인가? 어쨌든 여기 호브와 챔피언이다. 아, 단테, 단대 챔피언이라기보다는. 꼬린 축하해. 이 뒤에 뭔가, 어우, 리자몽. 포켓몬 연구소에 무사히 도착했구나. 역시 길치인 나와 다르게 포켓몬들과 함께 있어준 덕분에 너의 세계가 넓어진 것 같지 않니? 자, 들어가자. 리자몽 안내 수고. 에? 안내. 아, 목표 지점이 여기라고 이렇게 안내해 준 거였어요? 고마워. 우와, 책 엄청나다. 역시 매그놀리아 박사님이야. 흥미로운 자료들 뿐이군. 왈왈왈왈왈왈왈. 누구야? 에? 저런 애가 있었었나? 바이올렛에? 도감을 잘 안 채우기 때문에 있었는지 없었는지 헷갈린단 말이에요. 오늘 뭐하러 온... 에? 아, 손녀인가? 손녀? 오늘 뭐하러 온 거야, 단들? 본 적 없는 최강 포켓몬을 가르쳐달라. 에? 본 적 없는 최강 에? <laughs> 엉뚱한 질문은 사절이야. 본 적 없는데 어떻게 가르쳐줘? 아, 단델이 본 적 없는 최강 포켓몬을 가르쳐달라는 건가?
응? 멍파치야 쟤는? 안녕 멍파치. 매번 안내해줘서 고맙다. 지금 우리를 마중해준 건 멍파치라는 포켓몬이야. 내가 길을 잃어버릴 때마다 <laughs> 참고로 트레이너, 아, 쟤도 일단 못 키우네요 그럼. 그녀가 만든 포켓몬 요리는 재빨리 먹을 수 있어. 에? 재빨리 먹을 수 있다니? <laughs> 에? 정말 예전에 함께 포켓몬 챌린지에 도전한 사이라고. 너무 막 소개하는 거 아니야? 아, 도전한 사이라고 막 소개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했구나. 그리고 멍파치뿐만이 아니라 나도 너를 도와줬잖아. 응? 응? 갑자기 컷신? 만나서 반가워. 나는 소니아. 박사님이 응? 손녀가 아니라 조수예요? 그럼 손녀는 또 따로 있나 보네. 이쪽은 키로스. 신입 포켓몬 트레이너야. 소니아, 그럼 어드바이스를 부탁할게. 응? 어드바이스? 어? 엉덩이가 귀여워. <laughs> 뭔가 하트 모양으로 붙어있어. 응? 조언이라고 하지 않았어? 하, 사람은 대체 뭘로 보는 거야? 저렇게 제멋대로니까 길을 잃어버리지. 오, 너도 스마트 로토무 가지고 있구나? 헤이 로토무. 아, 로토무. 캐테! 에, 캐테? <laughs> 뭔 캐테야? 스마트 로토무는 정말 편리하지 않니? 맵도 내비게이션도 돼주니까 말이야. 응? 그러니까 단델 내비게이션 갖고 있는데도 길치인 거예요? 내비게이션 갖고 있으면은 길을 헷갈리긴 해도 완전 길치일 수도 있겠구나. 단델처럼 여전히 길치인 사람도 있지만 그건 그렇고 너 포켓몬 대해 잘 아니? 응, 아, 에, 아, 중간이 없으니까 그냥 별로로 하자. 걱정하지 않아도 돼. 포켓몬 도감 스마트 로톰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줄게. <coughs> 아우, 뭐가 알레르기가 떼지고 있나 보네. 목이 이렇게 갈라지는 거 보니까. 도감을 얻었고. 참고로 포켓몬 도감을 에? 돌아왔어? 단데 마중 데려다 줬다고 그래야 되나? <laughs> 참고로 포켓몬 도감은 우리 할머니? 응? 도감 만드는 사람이랑 박사님이랑은 틀린 건가요? 어쨌든 선물이라고 그러고 도감은 받았다고 해도 할머니의 말하는 거 듣지 마. 2번 도로로 지나가면 있어. 아? 단델은 어여풋한 챔피언인데 나는 그냥 조수고. 그것도 자칭 조수라니까. 에? 자칭 조수라니? 에? <laughs> 자칭이야? 이건 뭐지? 응? 운석? 뭐 그건 그렇고 별로 탐색할 건 딱히 없네. 왈왈왈. 아, 이쪽으로 나가면 된다고? 알았어, 고마워.
응? 안녕 포켓몬 트레이너야. 갑자기 불러서 미안해. 방금 포켓몬 연구소에 나온 걸 보니 포켓몬 도감 받은 모양이구나. 난 심찬 트레이너가 말 걸어서 좋은 물건을? 에? 주는 걸 아주 좋아한단다. 에? 응? 아니 그건 고맙긴 한데 <laughs> 뭔가 수상쩍어 보이시네요. 히트 포인트 회복하는 건 알았어요. 예, 뭔지 알아요. 정보를 뭐 가지라고? 간판? 고마워요 그럼. 일단은 그래도 알려준 거니까 고맙다고는 하죠. 뭔가 너무 그렇게 해서 말해서 수상쩍긴 하지만 응애? 응애? 아, 응매구나. 잠깐 저기 옷, 예? 아, 호부. 소니아 누나한테 포켓몬 도감 받았지? 다양한 포켓몬과 만나서 최강의 포켓몬 팀을 만들어봐. 트레이너가 있어서 동료 포켓몬 상처 입을 때 있어. 그럴 때마다 포켓몬, 아, 센터가 이렇게 준다고? 아, 이번엔 저렇게 생겼어? 각각 마을마다. 바이올렛에는 아예 바깥에 있었죠? 포켓몬 센터는 어디 가든 건물 디자인이 똑같아요. 그럼 키로스 말 나온 김에 들어가자. 응? 오? 오? 잠깐 쟤 뭐야? 포켓몬 센터, 그 처음인데. 응. 아니, 설명 스킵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직원인 건 알고. 그나저나 위에 로토무 같은 애 뭐야? 동시에, 알아. 그것도 알고? 에. <laughs> 갑자기 설명? 너희들은 포켓몬 트레이너 상처를 사주는 게 좋다고? 고마워요. 나도 많이 살고 다니니까 괜찮아요, 그거는. 일단은, 응? 그나저나 그러고 보니까 여기가 회복? 여기가 이런 식으로 숍. 어? 상처약밖에 안 파네요? 그럼 여긴 뭐예요? 볼 상점? 어? 이름 감정 기술 떠올리기 기술 있기? 아, 센터에서 할 수 있나 보네요? 에? 잠깐 바이올렛에서는 그냥 되지 않았어요? 에. 그나저나 이거 뭐야? 로미야? 로미라는 뭐가 있는 거야? 로토무의 다른 아종인가? 아종이 아니구나. 다른 포켓몬이구나 단순히. 일단 이 모자만 간단히 사고 가죠. 돈이 지금 별로 없으니까. 응? 그런데 키로스, 포켓몬 트레이닝과 챔피언 챌린지, 아, 챔피언 챌린지가 아니라 체육관 챌린지. 체육관 챌린지에 참가할 거지? 체육관 챌린지? 체육관 챌린지란 1년에 한 번 챔피언에게 도전하는 권리를 걸고 싸우는 대회야. 다만 체육관 챌린지에 참여하면 추천장이 필요하다고? 오, 형은 아직 나를 인정해주지 않으니까 박사님이 가서 말해보려고? 어? 인정해주지 않은 거였어요? 너도 같이 참가하자. 라이벌이 있으면 우리 모두 강해질 수 있으니까. 박사님 집이 2번 도로의 가장 안쪽에 있어. 포켓몬 단련시키면 가보자. 호. 그러면 난 일단 여기 좀 들려볼게. 어이 키로스.
응? 왜? 잡는 방법. 에? 어디서 나타났어요 갑자기? 지금부터 가르쳐주지. 포켓몬 도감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포켓몬을 잡아야 하니까. 형! 어떤 포켓몬이든 타입을 가지고 있어. 유리한 타입과 불리한 타입이 있지. 정확히는 모르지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보완해줄 수 있는 포켓몬 잡는 게 좋단다. 자, 그럼 시범을 보여줄게. 챔피언 타임이야. 됐어? <laughs> 역시 형이야. 자, 몬스터볼을 줄 테니까 많은 동료를 모아보렴. 특히 이 주변에 사는 포켓몬은 트레이너 동료가 되고 싶은지 쉽게 잡을 수 있어. 근데 마음에 드는 애들만 기본적으로 잡으러 가기 때문에 이 시기에 그렇게까지 잡을 생각은 없는데 포켓몬을 잡는 것으로 경험치 받을 수 있어. 도로에 있는 포켓몬 트레이너와 배틀하면서 포켓몬을 단련하렴. 너희가 어떤 포켓몬과 함께 강해질지 이 챔피언 단달도 기대가 크단다. 또 재빨리 뛰어갔는데 길을 잃어가지고 더 오래 걸리는 거예요, 이쪽보다? 저 포켓몬을 잡아서 포켓몬 박사님에게 깜짝 놀라게 해드려야지. 응? 잠깐, 포켓몬 박사님? 할머니? 그래? 응? 제가 아까부터 그런데 그런 거 보니까 뭔가 박사님이라고 그러고 할머니라. 에? 그럼 로즈는 누구예요? 예? 로즈? 양복 입고 있는 그 사람은 아무리 봐도 남자던데? 에? 아? 아. <laughs> 맞다. 원래 이런 거였죠. 포켓몬 트레이너들은 서로 눈을 마주치면 승부하는 게 매너야. 하. 근데 눈 맞춰서 싸움이 되는 건 좋은데 너무 그렇게 싸운 거 아니야? 승부하고 싶지 않을 땐 상대에 들키지 않도록? <laughs> 에? 잠깐만, 얘 누구야? 어? 처음 보는 애인데 완전히? 아, 생각보다 이미지가 틀리다. 아, 근데 이렇게 처음에 잡으면 좀 불안하단 말이에요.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아, 악타입이구나. 악타입이면 그냥 데려가도 되겠네요. 근데 이렇게 해도 결국 초반 포켓몬은 데리고 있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되도록 안 잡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한데 뭐 일단은 잡고 가죠. 응? 여기서 또 배틀해야 되는 거야? 예? 저기 계신 분이 박사님이야? 어허? 다이맥스? 그 커다라지는 거 말한 건가? 아니, 그럴 리가. 아직 수수께끼 투성이란다. 선녀가 내 뒤를 이어주고 있었으면 하는 생각은 있다만. 이거 미안하게 됐구나. 손님이 오는 걸 눈치채지 못하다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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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럼 박사님 매그놀리아라고 에?
응? 내 이름은 매그놀리아란다? 환영한다, 젊은 트레이너들아. 일단 집으로 들어가자꾸나. 에? <laughs> 잠깐만, 네. 박사님일 거라 생각했는 로즈는 완전 틀렸었네요. 어머나 호브, 우르에게 새로운 친구들이 생긴 모양이구나. 그리고 내가 키로스구나. 소니아에게 받은 포켓몬 도감을 너의 손으로 완성해버렸구나. 응? 키로스, 이미 다이맥스에 대해 알고 있지? 커다래지는 거 대충 알고 있어요. 매그놀리아 박사님은 다이맥스에 대해 연구하고 계셔. 다이맥스에 제대로 사용하려면 그에 대한 지식도 필요하니까. 응? 단테는 어느 때뿐 포켓몬 생각뿐이구나. 홍차에도 여러 종류가 있다는 걸 아는 걸 중요한 일이라. 에? 갑자기 홍차가 왜 나와요? 에? 박사님, 형한테 우리 체육관 챌린지에게 추천해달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응? 그래, 단데 어째서 추천해주지 않는 거니? 진짜 왜? 미래의 라이벌이라면서. 호브도 키로스도 이제 막 포켓몬과 만난 미숙한 트레이너들이니까요. 이런 이런, 너의 소문은 가라라에 있는 모두 가라라 <laughs> 발음이 안 돼. 가라르에 있는 모두가. 아, 가라르? 가라르면 그러니까 그 야동 같은 애들이 거기 가라르 포켓몬 아니었나요? 그 바이올렛에서 나오던? 강한 포켓몬 트레이너가 되는 거 아니었니? 아, 그러고 보니 그러네요. 중요한 사실을 잊고 있었어요. 그래서 포켓몬을 맡긴 거였는데. 에? <laughs> 좋아, 결정했어. 너희 둘에게 내 추천하지 못 베길 정도로? 에? 또 싸우라고? 에? 물론 두 사람 포켓몬에 모두 건강하게 만들어줄 테니. 에? 잠깐만, 에? 그새 또 배틀하라는 거예요? 좋아, 키로스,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단테 뭔가 좀, <laughs> 어이, 키로스, 추천장을 받기에 나와 싸워줘. 그렇게 금세 바로 배틀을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나는 최강 포켓몬 트레이너가 될 거야. 그러려면 체육관 챌린지 참가에 대한 추천장이 필요해. 그러니까 우리가 가능성을 보여줘서 형을 납득시키자. 알았어. 일단 싸우자. 응? 아, 박사님. 나도 젊은 트레이너의 싸움을 지켜보도록 하마. 응? 나는 무적이 되기 위해서 많은 승부를 통해 배웠고 또 배웠어. 자, 트레이너도 포켓몬도 모두 멋지게 싸워줘. 나를 만족시켜줘. 나는 전설이 될 거야. 아, 전설이 될 거야. 전설 시작할 거야. <laughs> 응. 응? 잠깐, 한 마리 더 잡았네? 근데 뭐 아까 전이랑 똑같을 것 같은데 결국. 아, 강해전이 우리 확인해준다고? 알았어. 이쪽도 한 마리 잡았는데 기술도 아무것도 확인도 안 했네.
아슬아슬한 승부? 이거 하면 우리가 좋아하는 배틀 방식이다? <laughs> 아슬한 승부 재밌긴 하지. 근데 파라꼬면? 아, 쟤 잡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안 잡길 다행이네요. 쟤도 일단 그러면은 못 잡는 애. 오케이, 끝. 근데 설마 스타팅 포켓몬이 겹치거나 그러진 않겠죠? 져서 기운 빠지지만 역시나 내 라이벌이야. 몬스터볼 던지는 것도 완벽했는데 던지는 거 완벽해서 뭐 어떻게 하라고. <laughs> 이겨서 기쁜 마음과 져서 분한 마음을 반복하면서 우리도 점점 강해지겠지? 응? 응. 응? 응. 키로스, 호브 정말 멋진 시합이었어. 챔피언 추천장을 주지 않고는 못 배기겠잖아. 응? 응? 어. 중요한 포켓몬 나와서? 어. 고마워 형. 나 체육관 챌린지에 꼭 이기도록 할게. 응? 아직 미숙하고 좀 더 다듬어야겠지만 멋진 배틀이었어. 나도 리자몽도 온몸에 세포가 있어. 리자몽 어디인데? 볼에서 쳐다보고 있던 거야? 호브 내가 볼을 던지는 방식 같은 강함과 아무 상관없는 것들만 신경 쓰길래 많이 걱정했는데 확실히 성장하고 있었구나. 키로스도 앞으로 더 가슴 뛰는 포켓몬 승부를 보여주렴. 좋아 키로스. 우리 같이 서로 단련시켜서 챔피언 노려보자. 오케이 알았어. 같이? <laughs> 넌 나의 라이벌이니까 당연하잖아. 응? 저게 뭐야? 에? 응? 에? 별똥별? 에? 아? 에? 뭐야? 운석 조각 같은 거가 저렇게 떨어지는데 어떻게 저렇게 아무 타격도 없이 떨어져요? 저런데 떨어지면 쾅 이러면서 터지지 않나? 심지어 두 개나 떨어지네? 자, 한 개를 내가 에? 응? 에? 아, 이거 거기 있던 그 운석 조각 같은 거 같은데 그 여자 이름이 뭐였죠? 조수라 그러네. 가라르 지방에 발견되는 신비한 힘을 가진 간돌. 주우면 소원을 이루어준다고 전해진다. 소원의 별이 있으면 나도 포켓몬돌? 아, 그런 도구야? 그거 같은 거네요. 테라스탈 돌? 아, 볼. 굉장한걸? 소원의 별이 진정한 소원을 가진 사람에게 떨어진다는 전설이 있어. 최강 트레이너가 되고 싶다. <laughs> 최강 트레이너가 되고 싶다. 최강 트레이너가 되고 싶다. <laughs> 좋아, 세 번 외쳤으니까 소원 이루어질 거야. 그걸로 되면 참 편하겠지. 호부. 소원의 별은 미지의 힘을 담긴 신비한 돌. 말하자면 가라르 지방의 보물이란다. 다만 그대로는 쓸 수 없으니 내게 잠시 빌려주려무나. 어? 맞다. 박사님 다이맥스를 연구하기. <laughs> 호부 포즈 과장됐어. 너무 시끄러워.
<laughs> 저와 키로스에게도 다이맥스의 힘을 주실 수 있는 거죠? 꾸복 졸음숲에서 이상한 포켓몬과 싸웠고 앞으로 뭔가 굉장한 일이 일어날 것 같아. 들뜬 기분은 잘 알겠지만 진정하지 않으면 내일 여행이 힘들 거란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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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아무렇지 않게 끼어있어. 돌아왔더니 뭔가 다들 들떠있네. 응? 응. 너희들 저녁 먹고 갈 거지? 내가 요즘 유행하는 카레라이스 요리법에 푹 빠져있거든. 네. 카레라이스 좋긴 하죠. 응? 응? 뭐야? 아, 여기서 잔 거예요? 응, 집이 꽤 컸구나. <laughs> 아침이다. 그리고 모험의 시작이기도 하지. 응? 좋은 아침이구나, 젊은 도전자들아. 호브, 너 이상한 포켓몬 만났... 아, 맞아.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러 이러 저러 저러라고 안 하네? 안개 속에 키로스와 이상한 포켓몬과 싸웠는데? 마지막에 기절해버려서 잘 기억나지 않아. 뭐야 그게? 키로스, 호브, 이걸 바꿔라. 응? 뭔가 가공해준 건가요? 그 소원의 돌이라는 거? 아, 소원의 별이라고 그랬구나. 응? 팔찌? 어, 다이맥스 밴드. <laughs> 그거 자체를 이렇게 이리저리 저리저리 가공해서 저 형태만 남겨놓은 건가요? 아, 박혀있다고? 어디? 박혀있는 부분은 안 보이는데? 그건 다이맥스 밴드란다. 너희가 발견한 소원의 별에 박아놓은 밴드지. 박사님 고마워요. 오, 형이랑 똑같은 거다. 이제 다이맥스를 쓸 수 있어. 이런 이런, 서두르지 말거라. 포켓몬을 다이맥스 거대하게 만드는 데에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있단. 응? 조건? 아, 그러니까 파워스폴 어떻게 적혀 있었는데 지금. 얘들아, 포켓몬 도감 페이지를 채우기 위해서라도 여러 장소에 가서 다양한 종류의 포켓몬과 만나려무나. 좋아, 나의 전설이 드디어 시작될 거야. <laughs> 전설, 전설, 전설. <laughs> 키로스 또? 하, 아? 아, 그건 알겠는데 저 옆에 뭐예요? 예? 잡았다고 뭐 저 뜨는 건가? 일단 잠깐만 멈추려고 그랬는데. <laughs> 조언 하나 줄게? 뭔데? 어? 어, 그런데 몸을 속에서 신체가 아, 들키고 갈 수 있다고? 아, 들키지 않고 들키고 랜다. 반대로? 휘파람? 휘파람, 응? 갑자기 시스템 쪽 발언을 해. 응, 많이 자면 시합하자고? 그건 됐는데. 별 시합할 생각 없어. 형을 마중하러 갔던 역 기억하지? 거기가 결승점인 브레시 마을 역이야. 역으로 바로 가는 거예요? 어. 먼저 가 있어. 휘파람은? 엘스. 아, 이거? 아우, 와와와와와와와. 갈 생각 없어. <laughs> 뾰로록 뾰로록 뾰로록.
일단 박사님들까지 도착을 했는데 로즈가 처음에 포켓몬 볼을 던지면서 포켓몬을 소개하는 행동 때문에 박사님이라고 완전히 착각하고 있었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역을 가라고 그랬으니까 호브를 좀 기다리게 하죠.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